FANTASY 네가 날 불러 간절히 원할
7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벌써? 야, 해요TV 앱도 2만 명이 넘었대요. 야.
그럼 이만.
네?
잘 가요.
<laughs>
뭐야, 개구리, 올챙이. 올챙이 노래.
아, 아쉬워.
올챙이. 앞다리. 양. 올챙이 노래. 올챙이 음악.
야.
아이, 뭐야 이게.
몇 개 맞췄어요?
네 개, 네 개요.
네 개요.
네 개. 와!
너무하자냐? 기회 한 번 더 주자냐? 가능? 싫다냐?
뭐,
뭐야?
오, 잠깐만요. 난 달콤한 포이즌.
자, 전가요?
게임은 끝이에요. 게임은 끝이에요.
와! 어쩔 수 없네요.
어쩔 수 없어.
자, 그럼 연습 게임 이겼으니까 저희가 먼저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이. 저희가 도대체 언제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거 하고 내보도록 하죠. 내 이름이 있어.
<laughs> 이거 이름이 급해 봐봐.
그 뭐였지? 성함이 뭐야? 편경장.
편경장. 하면서 이것저것 해볼게요.
네.
파스타다, 대박. 아, 양고기 내가 먹.
자, 오늘 먹방 음식들 다들 어떤가요? 만족하시나요?
네.
네.
먹방은 최고야.
이거 저기 측면에서
일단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준 씨.
네.
저는 다 끝났는데 할 말 다 끝났는데 옆에 사람이 안 가면 되게 어색한 게 있었어요. 맞죠? 네, 그게 너무 어색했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태현이 형, 그 피디님 만나는 기분이라 그랬잖아요.
네.
구프 관두셨다고. 또 다음 만약에 앨범이 나오게 된다면은 또 그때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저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네. 동환이가 말했다.
<laughs> 네, 제 해요TV라고 하고 똥촉쇼라고.
JBJ의 똥초쇼.
JBJ 똥촉쇼. 아, 다음 내용 그런 걸로 하면 재밌겠네요. 네. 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JBJ는 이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상 속에 차오른 네 꿈을 모두 꺼내줘. 그게 바로 나잖아. 적을 태워봐. 뜨거워진 눈빛과 터질 것 같은 열정 다 날 원한 만큼 가져봐. I'm your fantasy.